안녕하세요. 한빛TV의 한빛입니다. 네, 오늘은 휘센 벽걸이 에어컨을 리뷰해보고 기능을 약간씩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제 뒤에서 바람소리 들리세요? 지금 휘센 벽걸이 에어컨을 지금 쓰고 있는 중인데요. 이건 벽걸이 에어컨 리모컨이고요. 여기 써있죠? 엘지 휘센이라고. 저는 7월 말쯤 설치를 해가지고 뭐 한 달 써봤는데 뭐 전기세 해가지고 뭐 만 얼마? 2만원 아래? 그 정도 항상 아직도 나오고 있거든요. <clears throat> 요번 달까지는 그랬는데 뭐 다음 달 전기세를 내봐야 알겠는데요. 자주 키고 해도 그렇게 전기세는 나오지 않습니다. 네, 벽걸이 에어컨이죠. 이쪽에 보시면은 콘센트가 있지만 한 개로 콘센트거든요. 거실에 있는 벽걸이 말고 스탠드 에어컨이랑 같이 <clears throat> 콘센트가 되기 때문에 한 개만 연결을 해도 두 개가 다 전원이 들어옵니다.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여기 버튼을 한번 보시면요. 유용한 기능은 여기 화면 밝기 기능인데요. 요거 화면 밝기 기능을 딱 눌러주면은 이렇게 잘 때 이렇게 꺼지게 할 수 있어요. 빛을 예민한 분들은 이걸 꺼놓는 게 좋겠죠. 다시 켜놓겠습니다. 지금 27도라는 거고요. 공기 청정 기능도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괜찮다는 거예요. 파란색일수록 괜찮다는 거라고 했거든요. 빨간색이면 나쁜 거고요. 저기 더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지금 미세먼지가 8 마이크로미터인가요? 8 하여튼 10m per second인가요? 미크롬 단위인가요? 하여튼 그렇게 적은 편이라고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위아래로 회전이 되고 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또 어떤 기능을 또 설명시켜 드릴까요? 네.
상하바람을 한번 이번엔 고정 한번 시켜볼까요? 요거 상하바람 눌러서 고정 한번 시켜볼게요. 저희는 거의 밑에 있으니까 요 정도에서 딱 고정을 시키면 뭐죠? 에어컨이 잘 안 먹네요. 아주 당황스러운데요. 지금 에어컨 리모컨이 안 되네. 아무튼 이거 누르면은 상하바람이 되고요. 우선은 그러면 한번 꺼볼까요? 이걸로 꺼보겠습니다. 한번. 꺼는 것도 지금 다시 안 됐네요. 그러면 이번에 상하바람을 이제 해볼게요. 상하바람 눌러볼게요. 네, 상하바람 넣으면 이렇게 정지가 되고, 한 번 더 누르면 회전이 되죠. 이렇게 되고, 좌우바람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자동 건조. 여기 밑에 열대야 지침 밑에 자동 건조가 있거든요. 여기에 자동 건조가 떠 있으면 자동 건조가 되는 거예요. 자동 건조를, 이건 시간 예약이네요. 5시간 후에 꺼짐, 6시간 후 꺼짐, 7시간 후에 꺼짐. 자동 건조를 하려면은 3초 세게 눌러주면 열대야 지침 예약이고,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네, 자동 건조가 꺼졌죠? 다시 자동 건조 설정해 볼게요. 1, 2, 3. 네, 자동 건조가 다시 떴죠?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또 한번 off를 해볼까요? 이제 정말로? 네, 이걸 누르면 off인데요. off를 해보겠습니다. 오프되면은 저게 천천히 닫혀요. 다 닫힐 때까지 전원 코드를 뽑으시면 안 되죠. 오프되는 모습까지 끝까지 한번 보시죠.
진짜 천천히 닫히네. <laughs> 그쵸? 저도 이렇게 지켜본 적은 없고요. 그냥 항상 그냥 끄면 끄나보다 하고 했었는데요. 이렇게 안 닫히냐. 아이고. <laughs> 아무튼 이게 왜 안 닫히지? 볼까? 아유. 아, 자동 건조 중이라서 안 닫히는 거군요. 자동 건조를 하고 닫혀야 되는데 그래서 기다리는 중입니다. 아, 제가 닫았으면 좀 큰일 날 뻔했네요. 고장날 뻔했어요. 이런 점이 있으니까요. 유의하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배웠듯이 닫아질 때는 자동 건조가 다 되고 닫히니까 안 닫히는 거 저처럼 <laughs> 이렇게 밀지 마시고요. <laughs> 여기까지 리뷰하겠습니다. 제 채널 구독, 시청, 후원 많이 바랄게요. 감사합니다.